지섭의 미션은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울먹이는 화장실 귀신.
찍어줘요?
장나라에게 미션 시도.
파란 휴지 줄까?
어?
빨간 휴지 줄까?
귀신. 화장실 귀신. 울컥하는? 아, 우는 마득의 귀신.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 줄까?
휴지 귀신.
잠깐만, 나라 씨 해보셨어요?
아니요.
나 절대 안 하죠.
뭐, 안 해보셨어요.
섭외 한번 해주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 전 죽어도 못해, 전.
중국에서 해외 특집으로 한번
오, 좋다.
같이 하시고 싶은 분 상대 도전자 있으세요?
중국 분들 중에서요?
네.
금성무? <laughs>
힘들겠네. <laughs> 저희가 섭외가 안 돼서.
굶으세요. 화이팅!
이른 아침 미용실에서 만난 지섭.
안녕하세요.
따라서 테라스부터.
테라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커피숍 같아요.
와, 잘 해놨네요.
됐습니다.
또 오상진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누구예요? 네? 아 근데 이분
안녕하세요.
예, 저희 이번 도전자세요.
아, 아, 강지섭 씨 그 하늘이시에 나오셨던.
강지섭 씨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 지금은 K 본부에서 드라마 하고 계시고.
타방송국.
네, 같은 PD였거든요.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이 PD가 굉장히 그 부드러운 마스크에 굉장히 친절한 그 이미지거든요. 근데 사실 저 안에는 악마가 들어있어요.
제가 또 궁금한 게 그거 도장을 이렇게 찍는 게 있더라고요.
네. 아, 도장이요?
네.
저 같은 경우엔 그 선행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일단 자료화면 한번 보시죠.
이때 신동아 아나운서를 만났는데
무슨 설정이야 이거?
칭찬 도장 내가 찍어도 되니까 커피나 한잔.
연하게 탈까요? 강하게 탈까요?
그거 하나 타면서 되게 많이
신동아 아나운서의 반응은?
도장 못 찍어주겠다.
어떻게 해요?
을 제가 내놨거든요.
프로그램이 인간 많이 가증스럽게 한다.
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선배에게 그 커피를 타주는 취향에 맞게.
그러면 제가 안마를 좀 해드려볼게요.
예. 아, 안마요?
안마.
아니 이건 자료화면과 다르잖아요. 아니 이게 지금 이 사람이 이게 날로 먹으려고 지금.
그러면 제가 커피 한 잔을 타드릴게요.
아, 그래요. 이제 일단 제가 그 원두 커피를 농도 62.4%로 타서, 예, 정확하게 타서 오시면, 예, 제가 신문을 또 보고 있겠습니다.
네. 62.4%. 치수를 정확하게 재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예.
다녀오겠습니다.
지섭의 아이스 커피 만들기. 컵에 얼음을 채운다. 원두커피로 농도를 맞춘다. 골고루 잘 저어준다.
얼음이 시원하게. 아까 몇 프로라고 했죠? 62.4%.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예.
아무튼 자. <laughs>
과연 그 맛은?
어우, 야, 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농도를 정확하게 맞히셨어요.
네.
야, 저한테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제가 충분히 칭찬 도장을 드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아,
아, 감사합니다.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자, 찍었습니다. 첫 번째.
예.
감사합니다.
예. 대한민국 직장인의 힘. 힘을 받았는데 주저앉네? <laughs>
아, 뭐 하는 거예요, 이거?